자, 여러분들은 이따가 할 때, 나중에 할 때 여기는 처음에 풀칠을 하면 안 됩니다. 지금 풀칠해야 돼요. 지금 이제 날개를 조립을 할 때 이때, 어, 풀칠을 하, 하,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풀칠을 하고요. 지금 돼 있긴 하지만 한 번 더 할게요. 그 다음에 날개를 조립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. 자, 근데 이때, 이때 중요한 것이, 어, 여기 날개 앞에 보면 선이 있는데 이 플랩이라고 합니다. 이 플랩을 앞하고 뒤에 다 있는데 이 앞과 뒤에 있는 플랩을 전부 다 아래쪽으로, 아래쪽으로 한 십오 도 정도 우선은 좀 접었다가 여기 접었다가 그 다음에 얘를 펴줍니다. 그래서 한 십오 도 정도가 되도록 유지를 해줍니다. 앞에 있는 이 플랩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쭉 접었다가 살짝 들어서 십오 도 정도가 되도록, 뒤에 있는 플랩도 접었다가 살짝 펴서 십오 도 정도만 아래로 나가, 아래로 향하도록 해줍니다. 그 다음에, 어, 뒷꼬리 날개에도 보면 플랩이 있는데 얘는 반대로 살짝 들어서 올려줘요. 그래서 얘도 좀 들었다가 펴서 십오 도 정도만 위로 올리도 올라가도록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주면 동체하고 날개는 다 조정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비행기 발사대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비행기 발사대는 여기 아까 있었던 도안에, 어, 있습니다. 자, 얘도 비행기 발사대도 뜯어서 여기 지금 접는 방향이 표시가 돼 있죠?
아이고, 잘 안 보이네. 자, 이렇게 접어줍니다. 이 접는 선을 따라서 잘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접어서 마지막에 이 모양이 돼야 되는데요. 여기다 이제 고무줄을 끼워줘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여기 보면은 고무, 고무줄 끼우는 곳이라고 돼 있죠. 여기에 고무줄을 끼워주고요. 아래에 동그란 홈이 있는 데까지 딱 끼워줍니다. 그리고 여기 비행기 발사대라고 써있는 부분과 여기 풀칠이라고 써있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에다가는 풀칠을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얘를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는데 이때 중요한 것이 이 고무줄은 이쪽으로 놔야 돼요. 이쪽으로. 그래서 이거 접어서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꾹꾹 눌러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 이제 뭐 친절하게 그림이 돼 있죠. 엄지손가락의 위치 잡고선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날려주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날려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티 오십 고등훈련기 종이비행기 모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완전히 마르게 되면, 어, 여러분들이 만든 비행기를 가지고 운동장에 나가서 한번 멀리 날려보도록 할 건데요. 아, 이때 중요한 것이 어, 고등훈련기가 전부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름을 써야 합니다. 몸체에, 아, 진작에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, 몸체나 날개에 자신의 이름을 꼭 쓰도록 합니다. 알았죠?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. 자, 이렇게, 어, 티 오십 고등훈련기 종이비행기 모형을 완성하여 보았습니다.